자, 연관성 규칙, 규칙입니다. 우리 앞에는 요번 시간에는 그냥 전반적으로 한번 쭉 훑어가고요. 그 다음에 뒤에 가보면은 분석하는 방법론에 대해서 자세하게 또 설명을 해줄 겁니다. 자, 먼저 가장 많이 쓰는 우리가 요번 시간에 배워야 될 내용들을 좀 분석 기법들을 간단하게만 설명을 하겠습니다. 연관성 규칙이라는 거는 이제 association rule이라는 말을 많이, 많이 씁니다. 연관성 규칙 또는 association rule을 많이 쓰는데 데이터의 대규모 항목, 아, 대규모의 데이터 항목들 중에서 어, 데이터 항목들 간의 연관성 또는 상관관계를 이제 찾아내는 기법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상품 또는 서비스 간의 관계를 살펴보면서 그 둘 사이에 유용한 규칙을 찾아낼 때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실제로 보면은 함께 구매하는 상품의 조합이나 어떤 서비스들의 패턴을 발견해내는 거죠. 연관성 규칙의 다른 말로 장바구니 분석이라는 말을 씁니다. 마켓, 어, basket analysis라고 씁니다. 뭐냐면 보통 우리가 장바구니에 관련된 상품을 같이 담죠. 자, 그런 의미로 우리가 장바구니 분석이라는 걸 많이 씁니다. 어, 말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association rule, 연관성 규칙, 장바구니 분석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럴 때 실제로 보면은 이런 식의 규칙이 나옵니다. 이 규칙이 뭐냐면 소주를 산 사람들은 콜라도 같이 사더라 라는 이런 규칙을 우리가 쭉 패턴을 발견해내는 거예요. Association rule입니다. 이게 룰, 규칙을 발견해내는 건데, 그래서 뭐를 사면 뭐를 많이 사느냐 봤을 때 어, 이제 소주를 산 사람들은 콜라도 산다. 신뢰도가 칠십오 퍼센트다. 또는 전체 구매 중에 칠십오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결국은 뭐가 나오냐면 나중에 보면 신뢰도, 유사도, 그 다음에 리프트, 이익도 이런 말을 나중에 배울 거예요. 그런 계산 기법에 의해서 신뢰도가 얼마고 그 다음에 지지도가 얼마고 그 다음에 리프트 값이 얼마고 뭐 이런 거를 해서 가장 좋은 어, 우리가 규칙들을 찾아내는 분석 기법이 연관 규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뭐 감자칩을 구매하는 고객의 사십 퍼센트는 콜라도 함께 구, 구입한다. 뭐 이런 식의 룰이 나오는 거죠. 여기 보면은 확률값이 나오죠. 이런 확률값이. 그래서 이 확률값을 보고 제일 확률이 높은 이제 규칙들을 쭉 골라냅니다. 그럼 골라내면 그걸 다 적용하느냐? 아니에요. 그 중에서 이제 실제로 전문가들을 불러가지고 얘기를 하게 되는 거죠. 이런 규칙들이 과연 맞냐, 틀리느냐, 적용할 수 있느냐, 어디에 적용해야 되느냐, 이런 것들을 이제 고르게 되죠. 그 다음에 연관성 규칙 중에 하나가 또가 뭐가 있냐면 sequential pattern analysis라는 게 있습니다. Sequential pattern analysis라고 하는 건 뭐냐면은 순차적 분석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 아까 전에는 장바구니 안에 기저귀하고 맥주가 같이 구입이 된다는 얘기예요. 근데 기저귀를 구매하면 맥주를 구입할지, 맥주를 구매하면 기저귀를 구매할지는 우린 몰라요. 순서는. 그렇지만 무조건 맥주를 구매하는 사람과 어, 기저귀를 같이 동시에 구매한다. 이런 거를 우리가 어, 앞에서 본 association 분석 또는 연관성 분석이고요. Sequential 패턴은 뭐냐면 오늘 기저귀를 샀는데 내일 그 사람이 와서 맥주를 사. 그러면 하루라는 시간 차이가 있죠. 그래서 그럴 경우에는 일정한 시간이 지나서 그 사람이 이 물건을 샀을 때 다른 물건도 사더라 라는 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즉 시간에 따라서 특정한 사건들이 고리에 꼬리를 물어서 연관됐을 때 이런 걸 찾아내는 거를 sequential 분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동시에 한 바구니에 구매를 해서 동시에 구매하고 가는 거는 association rule이고요. 그렇지 않고 하나를 구매하고 뭐 하루 이틀이 될 수도 있고 뭐는 한 달이 될 수도 있고 일정한 시간 뒤에 뭔가를 또 하나 구매를 했다. 그거와 연관된 게. 그러면 앞에 구매한 거와 뒤에 구매한 것 간에 어떤 연관성이 있지? 라는 걸 보는 겁니다. 컴퓨터를 샀다. 한 달 뒤에 프린터를 샀다. 그런 사람들이 전체 컴퓨터를 구매하는 사람들 중에 구십 퍼센트가 넘더라. 그러면 아, 컴퓨터를 사면 거의 한 달 이내에 전부 다 프린터를 구매하겠구나 라고 우리가 그런 패턴을 발견할 수 있는 거죠. 그죠? 그런 것들을 우리가 sequential analysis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상품 A와 활용적인 분야에서 보면 상품 A와 함께 구매할 가능성이 높은 제품을 우리가 추천하면서 쿠폰이나 카탈로그 이런 것들을 제공해 주게 되는 거죠. 즉, 그래서 우리가 씨알엠에서 배운 뭐예요? 씨알엠 마케팅에서 배운 캠페인 활동하고 이런 거하고 연관돼서 쓸 수가 있겠죠. 캠페인 또는 이벤트 활동하고 연관돼서 쓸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연관성 있는 상품들은 함께 진열해서 구매를 활성화하고 고객의 동선을 축소해 줄 수가 있겠죠. 아까 전에처럼 맥주하고 기저귀하고 항상 같은 거리에 두면 사람들이 더 많이 구매를 할 수 있게 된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인터넷 웹페이지 설계 작업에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Sequential 패턴 같은 경우에 사람들을 봤더니 어떤 특정한 화면을 처음에 들어와서 로그인을 해서 어떤 화면을 어떻게 클릭 클릭 클릭해서 가더라. 어? 사람들 봤더니 대부분에 들어와서 일 번 어떤 메뉴를 클릭하면은 거의 이렇게 흘러 들어가더라. A, B, C, D로 이렇게 흘러 들어가더라. 그럼 어떻게 돼요? 앞에 화면 디자인할 때 퀵 메뉴 같은 걸 만들어 두죠. 그래서 사람들이 네 번, 다섯 번 클릭해서 갈 거를 가장 많이 이용하는 어떤 순차적 패턴을 발견해내면 그거를 이용해서 우리가 퀵 메뉴로 앞에다 두면 그렇게 안 넘어가고 그냥 바로 한 번에 클릭해서 바로 넘어갈 수 있도록 사용자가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수 있는 그런 거기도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겠죠. 이런 패턴 분석을 해서.
자, 이런 패턴 분석, 연관성 분석은 어떤 두 가지 상품이나 서비스 간의 연관성을 보는 거고요. 군집 분석은 뭐냐면 우리 수많은 고객들이 있는데 이 고객들을 어떤 성격을 갖고 있는 그룹으로 우리가 분류를 하고 싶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고객 가치 분석 기법 중에 알에프엠이나 이런 걸 가지고서도 우리가 어, 특징을 발견해내서 상품군들을 해서 로얄 그룹, 그렇지 않은 그룹, 뭐 다이아몬드 그룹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할 수도 있다 그랬죠. 그런데 그거는 우리가 어떤 패턴을 알고 있을 때 그렇게 우리가 구분할 수 있는데 그런 걸 모른다. 그럴 경우에 그냥 불특정 다수에 있는 우리 전체 고객을 놓고 그냥 한번 분석해 보고 싶은 거예요. 어떤 특정한 어, 요인을 가지고. 그랬을 때 집단 또는 범주에 대한 사전 정보가 없, 없을 경우에 어떠한 특정한 값을 이용하여서 이 전체의 고객을 특정한 그룹으로, 유사한 그룹군으로 우리가 만들어주는 기법이 clustering입니다. 됐어요? Clustering 기법이라는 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특정한 그룹으로 나눴을 때 이제 유사도라는 게 있어요. 거리 측정 기법. 나중에 다 배울 겁니다. 그래서 어떤 분석 기법에 의해서 유사한 사람들끼리 이렇게 쭉 모아놨더니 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더라. 이 사람들은 어떤 특징을 갖더라. 라는 특징을 파악해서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마케팅 활동을 우리가 펼 수 있는 그럴 때 활용하는 분석 기법들 중입니다. 이거는 말 그대로 불특정 다수에 있는 전체 사람들을 특정한 그룹으로 쪼갤 때 사용하는 분석 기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군집 분석하고 클래스, clustering과 classification이 있어요. Classification은 뭐냐? 어, 자, 이겁니다. Classification은 의 대표적인 게 decision tree입니다. 자, decision tree는 뭐냐면 의사결정 규칙을 나무 구조화로 해가지고 분류 또는 예측을 수행하는 분석 기법입니다. 자, 그래서 딱 보시면, 자, 신용 상태가 나쁜 사람이 있고 좋은 사람이 있어요. 말하자면 위에는 도산된 기업이고 밑에는 도산 안 된 기업입니다. 정상 기업입니다. 이렇게 봤을 때, 자, 신용 상태에 따라서 도산했다 안 했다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어? 뭘 가지고 구분할까? 이 중에 남자하고 여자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내가 어떤 거를 기준으로 해서 삼으면 남자, 여자를 내가 정확하게 구분하지? 일단 머리 길이 가지고 딱 보면은 남자, 여자 확실히 구분될까요? 근데 이 중에 단발머리가 있잖아요, 여자들 중에. 그러면 제일 먼저 머리 길이를 가지고 구분하고, 그러면 딱 구분해 보면 여기 거의 이 그룹 하나의 그룹은 전부 다 여자만 모여 있어. 그러면 머리로 제일 많이 구분하죠. 근데 이쪽을 봤더니 이쪽은 남자도 있지만 중간에 머리 단발머리 여자들이 또 있어. 그 다음에 그럼 뭘 갖고 구매를 할까?
뭘 갖고 남자 여자를 구분할까? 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남자, 이 안에 남자와 여자가 있는 건 알아요. 그런데 남자와 여자를 내가 어떻게 잘 구분할 수 있지? 라는 거를 의사결정을 내리기 위해서 룰을 찾아가는 겁니다. 즉 뭐냐? 여기서 예를 들면 이 중에 도산한 기업이 있고 도산, 정상인 기업이 있는 거 알아. 반은 도산했고 반은 정상이야. 그런데 이거를 내가 어떤 기준에 의해서 구분하면 잘 구분이 될까? 라고 보는 겁니다. 그렇게 봤을 때 월소득을 딱 구분해 봤더니 어떻게 돼요? 월소득이 이백십삼만 원 미만이면 나쁜, 나쁜, 아니, 그러니까 그 뭐죠? 신용 상태가 나쁜 사람들이 훨씬 더 많이 몰리죠, 이쪽이. 그 다음에 이쪽은 이백십삼만 원 이상이면 올리, 이쪽으로 몰리고. 아, 딱 봤을 때 월소득을 가지고 제일 먼저 구분하면 어느 정도는 구분이 된다. 정확하게 오십 대 오십으로 딱 떨어지면 가장 좋겠죠. 근데 실제로 그런 룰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했을 때 가장 딱 봤더니 이 두 개가 그래도 가장 잘 분석을 해. 아, 그러면 제일 먼저 딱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어떤 사람 은행에서 저걸 활용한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딱 왔어. 그러면 어떻게 돼? 돈을 빌려달래 그래요. 그러면 이 사람이 도산할지 안 할지 어떻게 알면 돼요? 월소득이 얼마입니까? 라고 제일 먼저 물어보면 되죠. 그죠? 그랬을 때, 아, 이백십삼만 원 이상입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그 다음에 이제 룰을 또 보는 거죠. 제일 처음에 일 번을 물어보고, 이게 제일 중요한 물, 그, 문의, 그 물음이니까. 그 다음에 딱 봤을 때 이 사람의 연령이 이십오 세냐 이십오 세 이상이냐에 따라서 확 나눠지죠. 이백십삼만 원 이상이면서 이십오 세 이상이면 어떻게 돼요? 실질적으로 거의 구십구 퍼센트가 정상인 사람이라는 거예요. 돈을 잘 갚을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거죠. 그럼 딱 왔을 때 뭘 물어보면 돼요? 당신 소득이 얼마입니까? 나이가 얼마죠? 그래서 소득이 이백십삼만 원 이상이고 나이가 이십오 세 이상이면 어떻게 돼요? 돈을 빌려줄 수 있으면 되죠. 거의 구십구 퍼센트 안 떠먹, 안 떼먹을 수 있다라는 거죠. 정상이라는 거죠, 그 사람은. 근데 이십오 세 미만인 사람일 경우에는 어떻게 돼요? 반반이네요. 아, 소득이 이백십삼만 원 이상이지만 실제로 이십오 세 미만이면 또 뭘 물어봐야 되죠? 직업이 뭐죠? 라고 물어봤을 때 직업 구분해 봤을 때도 실제로 아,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게 우리가 구분되지는 않았네요. 그죠? 그러면 실제로 요것만 의미 있는 룰이 나오는 거죠. 자, 첫 번째 룰. 사람들을 월소득 이백십삼만 원 이상인지를 물어보고 연령이 이십오 세 이상이면 무조건 돈을 빌려줘라. 근데 월소득이 이백십삼만 원 이상이고 이십오 세 미만일 때는 얘는 보류. 판단이 안 선다. 보류. 그죠? 자, 그 다음에 이백십삼만 원 미만인 사람으로 딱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백십삼만 원 미만이야. 그런데 뭘 물어봐요? 직업에 대해서 물어보면 어떻게 돼요? 직업이 C, D, E, F인 직업인 사람들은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도산할 확률이 높은 사람이죠. 그런 사람들이 딱 와서 직업을 물어봅니다. 직업이 C입니다. 라고 그러면 어, 이 사람은 빌려주면 안 되겠네.
이렇게 구분할 수가 있겠죠. 즉 신용 상태가 좋은지 나쁜지를 구분할 수 있는 어떤 룰을, 어떤 패턴을 발견해내는 거죠. 자, 이럴 때 우리는 의사결정 나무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의사결정 나무는 기존의 데이터들이 쭉 모여 있는데 그 데이터들에 어떤 게 있어요? 이 사람이 도산했다 안 했다라는 결과적인, 우리가 그 사람의 결과를 알 수 있는 값을 알고 있을 때 이거를 supervised learning이라고 합니다. 알고 있잖아. 그 사람이 도산했다 안 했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그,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우리가 이런 분석 기법을 돌려서 그 사람이 했다 안 했다, yes냐 no냐, 남자냐 여자냐를 구분할 때 제대로 남자와 여자를 구분할 수 있는 룰 패턴을 찾아내나가는 분석 기법이 supervised learning이고 그 중에 나무 형식 트리로 이렇게 만들어 나가는 게 의사결정 나무, decision tree라고 돼 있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decision tree 나무가 속해 있는 분석 기법을 우리가 classification이라고 합니다. 분류를 한다. 즉 뭐냐면 어떤 결과를 알고 있는데 A인지 B인지를 구분해내는 거예요. 분류해내는 거예요. 남자인지 여자인지를 내가 이렇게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분류해내는 겁니다. 자, 그래서 뭐냐면 우리가 기본적으로 뭐냐, 이거는 예측하는 거죠. 나중에 예측할 때 쓰는 겁니다. 즉 뭐냐? 기존의 과거의 데이터를 분석해서 어떤 룰을 발견해내고 미래에 어떤 새로운 사람이 데이터가 들어왔을 때 그 룰에 의해서 예측을 할 수 있도록 어떤 예측 프로그램을 만들 때 쓰는 거죠. 맞죠? 어, 이럴 때 쓰는 게 어, supervised learning, 예측 기법이라고 하는 거죠. 우리가 아까 전에 봤죠? 분석할 때 supervised냐 unsupervised냐, 그 다음에 예측하는 데 쓰이냐, 또는 descriptive 하는 게 쓰이느냐, 설명하는 데 쓰이느냐, 그냥. 자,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clustering과 군집 분석의 차이점은, classification의 차이점을 보시면, classification은 제가 조금 전에 봤던 거고요. 즉 뭐냐면 특성이 미리 정해져 있는 거죠. 수가. 즉 yes냐 no냐, 도산했다 안 했다, 또는 남자와 여자다. 이거를 구분해낼 때, 즉 우리가 어떤 supervised learning에서 쓰이는 방법이 classification이고요. Clustering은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얘가 남자인지 여자인지 뭐 이런 건 몰라. 그럴 때 그 데이터, 전체 데이터 중에서 어떤 바, clustering의 방법을 딱 이용해서 봤더니 다섯 개로 쪼개져, 이 그룹이. 근데 A그룹은 어떤 특징을 갖고 있고 분석을 해서 쪼개놓고 봤더니 A그룹은 뭐 이십 대가 많은, 이십 대이면서 여자이면서 뭐 이래요. 그 다음에 또 이쪽 그룹은 오십 대 이상이면서 주부면서 이래. 아, 어떤 특징으로 이렇게 구분이 돼 있는구나. 이렇게 나눠질 때, 즉 어떤 그룹을 군집하는 어떤 목표가 정해져 있지 않은, 않을 때 쓰는 방법이 clustering 방법입니다. 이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이해하시겠어요?
Clustering은 아무것도 정해져 있지 않은 상태에서 이 군, 사람들을 몇 개의 특정한 군집으로 나눌 때 쓰는 게 군집 분석, clustering이고, classification은 알아. 남자인지 여자인지. 나는 남자와 여자를 구분하는 게 내 목적이야. 그런데 남자가 누군지 여자가 누군지를 알아. 알지만 남자와 여자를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몰라요. 대신에. 그럴 때 남자와 구분하는 기준을, 중요한 기준이 뭔지를 밝혀내고 싶을 때 쓰는 게 classification이라는 거예요. Clustering은 그런 것 자체도 모르고 그냥 내가 관심이 있는 거는 그런 룰을 찾아내는 것보다 내 관심은 그냥 비슷한 사람들끼리 묶고 싶어. 그냥 어떤 특징적인 사람들끼리 묶고 싶은 게 특징, 내 목적이에요. 그럴 때는 clustering을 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두 가지가 많이 헷갈려요. 나중에 보면 잘 보시기, 잘 이해하시기 바라요. 어쨌든 기준은 뭐예요? 목표 변수가 있다 없다를 기준으로 씁니다. 내가 최종적으로 밝혀내고 싶은 변수가 목표 변수가 있을 때 그 목표 변수로부터 나누는 패턴을 보고 싶, 그러니까 찾아내고 싶을 때는 classification. 그렇지 않고 불특정한 사람들을 그냥 일정한 그룹으로 두 개인지 세 개인지 쪼개고 싶다 그럴 때는 우리가 클러스, 아, clustering을 쓴다는 거죠. Clustering 중에 대표적인 게 K-means 군집 방법이라는 게 있어요. K-means 군집 방법. 이게 대표적인 분석 기법입니다. 그래서 아, clustering 한다 그러면 아, K-means 방법을 쓰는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어떤 분석 기법이 있는지는 알고 있어야 돼요. 여섯 개의 분석 기법들의 대표적인 분석 기법들이 있습니다. Association rule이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연관성 분석. 아, 연관성 분석 그러면 association rule 또는 장바구니 분석 기법이다 라고 보시면 되고, 군집 분석 그러면 아, K-means 군집 분석을 쓴다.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 분석 기법들이 있습니다. 솜이라는 게 있어요. Self Organized Mapping이라는 분석 기법도 있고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이 드디어 이제 데이터 마이닝의 세계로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응? 뭐 설마 이럴 줄 몰랐죠? <laughs> 응? 그지? 어, 뭐 이런 게 나올 줄은 몰랐죠? 자, K-means 군집, 군집 방법 또는 SOM. 솜이라는 분석 기법도 있어요. SOM. 예, 나중에 기회가 되면은 이런 것들도 한번 설명해 주면은 어, 머리 터질 겁니다. 어, 솜도 있고 K-means도 있고 한번 보겠습니다. 우리 이제 뒷부분에 가면은 계산하는 수식이 나올 겁니다. 이제 각오 단단히 하고 들으세요. 알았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활용 분야에 대해서 쭉 나와 있죠. 그래서 유사한 성향을 보이는 매장들끼리 군집화해서 차별화되게 관리해주는 뭐 이런 것들에서 쓸 수 있다라는 거고요.